안녕하세요. 오늘도 행복한 주일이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응원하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시작한 이 믿음의 끝을 보기 원하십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연약함을 아셔서 주시는 은혜에 대해서 함께 나눴습니다. 아브라함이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삶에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기근이 찾아왔을 때 그는 애굽으로 도망가게 됩니다. 피신하게 됩니다. 짧게 끝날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런 일들 가운데 나름 합리적인 여러 대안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의 연약함을, 그 믿음 없음을 탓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그 일로 인하여서 바로를 주님께서 찾아가셔서 바로에게 경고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사랑하기도 하게도 하셨기 때문이고 선택하기 때문이기도 하셨지만 무엇보다도 제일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약속을 지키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는 것을 통하여 복의 근원되게 하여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면서 땅을 주시겠다고, 자녀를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죠. 아브라함에게 다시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땅으로 돌아가도록 하셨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그 자녀를 주시기 위해서 그를 포기하지 않고 지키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똑같이 임하고 계세요. 우리가 연약함이 있고 어려움이 있지만 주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지키고 계시고 보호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고백했던 수준으로, 우리가 주님 앞, 주님을 만났던 때의 그 마음으로 주님은 우리를 기억하고 계세요. 이번 한 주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시는 것에 기쁨으로 반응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